어?
몇인데? 아, 몇인데?
좀 일로 올래요?
나한테 먼저 얘기해. 보자.
그러면은 자, 바로 갈게요. 제가 이쪽으로 좀 이렇게 할게요.
어, 여기가 골반이.
여기가 와,
몇이야?
제가 손이 이렇게 좀 가도 되나?
어, 터치만 안 하면 돼.
터, 그럼 터치는 안 할게. 터치는 안 했다 지금. 알았지? 터치는 안 했어? 어.
여기 딱 여기에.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몽자예요.
몽자가 뭐야?
<laughs> 요즘 밀고 있는 별명이야.
야, 몽자가 뭐야? 아, 그래, 머리를 감고 왔는데 머리가 왜 이렇게 부스스하냐?
<laughs> 나는 되게 오늘 좋지, 머릿결.
그러니까 오늘 머리를 좀 감았네.
안 감았어, 이틀째야.
아, 아, 이 얘기를 그거 왜 한 거야?
나 원래 기름이 안 져. 오빠 이렇게 말하면 헛다리 짚힐까봐.
어, 더러워 죽겠네 진짜. 오늘은요 여러분들, 저는 소원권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자몽이한테 오늘 제가 너한테 쓸 소원이 뭐냐
알아.
알아? 줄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되게 오빠 이거 여자의 흔적인데?
자, 왜? 왜?
옐로우 이거 노랑노랑한 하트 이거 뭐야? 완전 누가 봐도 여자 거잖아.
얻어왔습니다! 야, 자, 아, 제 겁니다!
집에서 가져왔지?
여러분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이 오빠 여자 숨기고 살아요. 집에 여자 숨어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여러분들 혼자 살아요. 혼자 살고 이건 제 겁니다. 제 거예요. 야, 이상한 얘기를 왜 자꾸 하는 거야? 줄자, 줄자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자몽이의 쓰리 사이즈를 재는 날이에요.
아, 근데 저번에 내가 몇이라고 오빠가 기억을 하고 있지?
어. <clears throat> 팔, 이, 오, 삼, 육. 내가 알기로는.
그래?
어, 맞잖아. 이거 맞잖아.
어, 아, 모르겠다, 야.
어?
모르겠다. 아, 그러니까.
근데 너는 근데 또 우리가 예전에 그 속옷 그 너 속옷 잴 때 그 사이즈를 그때 이미 너는 F, E 이게 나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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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 가 아니. G가 나왔지. 그때, 아, H 나왔어, H.
아, F보다 H가 높나?
그때 H 나왔어.
아, H! H랑 G가 나왔나?
아, 기억을 제, 나, <laughs>
그렇지. 아, 근데 뭐가 나왔어.
오빠, 이런 거 찍으려면 좀 미리 공부를 좀 해와.
어. 그냥 <laughs> 어.
그때 H 나왔어.
아, H가 나왔나?
어, 근데 그게 일본 사이즈이기 때문에 H고, 일본 사이즈 뭐 그렇게.
어, 어.
근데, 원래 나는 G, 뭐, 에프지 이쯤이었지.
한, 또 반대는, 맞지?
응.
서쪽은 또 G인가 나오지 않았어? 동쪽이, <laughs> 동쪽이 H인가 나오고 서쪽이 G인가?
모래 반대겠지.
아, 아, 반대. 야, 그런 걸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어떻게 동서라고 표현을 하지? 좌우가 아니라?
어? 아니, 동서 남북이잖아.
동서는 이러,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얘기를 이제 여기까지 할게요. 그냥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근데 내가 그때 이후로 살이 진짜 많이 쪘어.
검증. 어. 찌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아, 살이 배 쪽으로 많이 쪘어.
아, 그래?
그리고 오늘 바지가 또 타이트해서 원래 내, 이게 좀 바지가 타이트해서 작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어. 어, 바지가? 그거를 왜 나한테 얘기를 하냐고.
아,
그건 얘가 판단하실게요, 줄자가.
원래 제가 이렇게 좀 커요. 근데 오늘 바지가 좀 타이트해가지고.
어, 너 이런 것 때문에 노딱이 붙는 거야.
아, 아니야, 뭐 이런 것 때문에 노딱이야.
방댕바리를 어디까지 돼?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어떻게 그래.
저의 소원권입니다. 자, 갈게요.
아,
카메라 위치를 조금
아니 오빠 근데 나부터 좀.
어,
그 오징어 게임을 했을 때 원래 이겼던 사람은 나야.
어, 그렇지.
그지?
어.
막판에 한 번 게임 했는데 그거 오빠 그냥 거저로 얻어 걸려가지고 이긴 거잖아.
게임을 왜 했어? 그냥 안 한다고 하면 되는데?
나는 그래도 나만 또 소원하면 오빠한테 미안하니까 그런 건데 지금 내가 쓰기도 전에 지금 오빠가 먼저 쓰는 거잖아.
어? 어. 어. 너는 왜 안 써? 소원권에 있는데?
내가 계속 가자고 했잖아. 왁싱하자고. 오빠, 오빠가 무서워서 안 간대요.
아, 근데, 아, 무서운 게 아니라 시간이 조금 안 됐어요, 내가. 시간이, 시간이, 시계, 아, 시계가 이쪽이구나.
형들이랑 형들이랑.
자, 여러분들 그럼 바로 지금부터 진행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자, 머리카락을 조금 제껴줄 수가 있나요? 머리를 좀 묶어줄 수가 있나요, 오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요거까지 가능해요? 네.
그래, 하고 싶은 건 다 해.
<laughs> 야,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벌칙을 받는 건데 왜 그래?
너 하고 싶은 거잖아 어쨌든.
야, 나도 왁싱해야 되는데 왜 그래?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게 맞아.
그래, 나도, 야!
<laughs>
그럼 너가 하고 싶은 게 맞으면 나도 지금 이거를 정확히 재줘야지. 지금 이게 나만 하는 거니? 임마 구독자들도 임마 같이.
알겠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재보도록 할게요.
가운데부터 들어가자.
아, 가운데부터 들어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방댕바리도 중요해.
아, 중요하지.
어, 얼마나 중요한데.
여자한테는. 네.
이게 인치로 가야 되니까.
어, 어떻게 가는 거야?
인치, 여기 센치가 말고 인치로 재야 되는 거야.
아, 인치로 가는 거야?
응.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옆으로 해야죠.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몇인데?
자, 이거는 보여줘야 되잖아. 좀, 좀 일로 올래요?
아, 몇인데? 나한테 먼저 얘기해.
어?
몇인데?
조금 살이 찌긴 쪘어. 그때는 이십오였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여기 보여드릴게요.
어.
이십육. 이십육이에요. 이십육.
아, 너무 느슨하게 하지 말고.
아, <laughs> 알았어. 아, 왜냐면 정확히 재야지.
이 육이야?
이십육이야.
내가 재봐야겠어.
어, 너가 한번 재봐. 살이 좀 찌긴 쪘나 보네.
그렇지.
네가 재봐, 정확히. 가까이 가서 이것도 인증을 해줘야 되니까 네가 한번 재봐. 몇이야? 아까 이십육이었어. 야, 이십육이야! 뭘 네가 재나.
지금 몇이야? 지금 몇이야?
정확히 이십육이야. 이. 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이렇게 하면 이십오. 힘 존나 빼면 이십오. 자, 여러분들 허리는 이십육입니다. 동장집을 하나 차려야 되나? 이런 거 해가지고.
자, 허리는 이십육이고요. 자, 다음은
어. 엉덩이?
네, 들어갈게요. 힙 들어갈게요. 힙.
아, 오늘 바지 너무 타이트한데?
<laughs> 그걸 왜 자꾸 얘기하는 거야?
아.
야, 근데 힙은 내가 어떻게 재는지를 몰라. 어디서부터. 야, 아우.
나 엉덩이 스쿼트 운동 좀 할게, 스쿼트.
어, 알았어. 운동 좀 해주세요. 네. 잠깐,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할 때 좀 이렇게 재야 되나? 어, 어, 자, 됐어요? 됐... 아, 운동 좀 더 해. 운동 좀.
어.
시간 줄게, 시간 줄게. 근데 이 스쿼트를 한다고 방댕바리가 좀 커지나?
이제 딱딱해지지, 점점.
아, 딱딱해지는 건 좀 있어?
어.
아, 그래?
아, 가보자.
그러면은 자, 바로 갈게요. 제가 이쪽으로 좀 이렇게 할게요. 네가 정확히 재줘. 나는 그냥 재기만 할게.
어, 여기가 골반이야.
여기가? 와,
몇이야?
삼십칠.
삼십칠.
야, 이거는 너가 해줘.
이거 보이시나? 아, 오늘 바지가 타이트하다니까.
삼십칠. 와, 팬티 지금 몇 장 입은 거 아니야?
<laughs> 오늘 티팬티야.
어? 어, 그럼 정확히 쟀네. 티팬티면 정확히 쟀어, 맞지?
티팬티야. 어.
어, 어, 티팬티면 정확히 쟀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이라이트가 지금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근데 벌칙이기 때문에, 맞지?
어.
맞지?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원래 여자분들은 이런 쓰리 사이즈를 보통 다 재는, 재는 거지?
다 좀 몸매 자부심 있다 하면은 되지.
음.
근데 뭐 다이어트 할 때 뭐 살찔 때 바뀌니까.
마지막입니다. 이건 표현을 제가 안 할게요. 왜냐면은 말 조심해야 되니까 이거는 표현을 안 할게요. 자, 마지막은 네, 자, 잽니다.
가슴.
자, 정확히 잽니다. 내가 손이 이렇게 좀 가도 되나?
어, 터치만 안 하면 돼.
터, 그럼 터치는 안 할게. 터치는 안 했다 지금. 알았지? 터치는 안 했어? 어.
여기 딱 여기에
어. 자, 정확히.
몇이야?
야, 뭐야 이거?
몇인데? 자, 보여줘봐. 왜? 몇인데?
우와! 삼십팔이 넘어.
삼십팔 넘는다고?
삼십팔 점 오야.
아, 진짜로?
삼십팔이 좀 더, 아, 삼십팔.
삼십팔?
어, 삼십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좀 어려우니까 이거를 너가 앞쪽으로 해가지고, 어, 너가 보여줘야 돼.
아, 앞쪽으로?
<gasps> 야!
그러면 삼십팔, 이육, 삼, 뭐였지?
삼팔, 이육, 이게 또 삼십팔인가? 아, 아까 여기 삼십칠이었나?
밑에 삼십칠이었지?
어, 삼십칠?
응.
<laughs>
삼십팔. 삼십팔, 이육, 삼십칠.
야, 이게 그러면 그때 내가 얘기한 게 뻥이 아니었네.
거의 비슷하지. 오차가 거의 없어.
맞지?
어. 그때 내가 아마 엉덩이 삼십팔이라고 했었을 것 같아. 그리고 허리는 이십오.
허리가 이온데 허리살이 좀 찐, 찐 거고.
어, 어, 배 많이 쪘어, 지금.
맞지? 맞지? 그리고
일단 앉아서 얘기합시다.
어, 알았어.
<laughs> 아, 지금 아직 감정이 가시질 않았어?
와. 야, 까, 아니 내가 깜짝이, 깜짝이가 놀라가지고.
깜짝이가 놀랐어?
어, 와, 일단 앉아서 얘기하자.
그래.
와, 대단. 이게 뻥이 아니었어.
아이고, 멕시코 모델 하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
야, 역시. 야, 멋있다. 와, 여러분들, 제가 직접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여기에 인증도 했거든?
응.
여러분들 더 이상, 야, 이거 얘기 못 하겠습니다.
<laughs> 아, 또 이렇게 오빠가 칭찬을 해주니까 내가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네.
압살이다. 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안 잰 거 하나 있거든요?
뭐.
자몽이 머리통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참나, 내 머리통을 왜 재?
<laughs>
이건 빼. 내 쓰리 사이즈만 재는 거였지. 그리고 머리통은 이미 오빠 모자로 인증 다 됐어.
나 왜 안 들어가냐 이거. 아우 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 야, 많이도 들어간다.
자.
씨대.
<laughs> 어, 어.
아, 됐나? 머리통. 아, 머리통이 작아가지고. 아, 이거는 그냥 이 화면으로 잴게요.
줘봐. 번외로 모가 오빠 한번 잽시다.
네. 나를 잰다고?
어.
나는, 아, 다리통 오케이, 인정할게요.
다리, 다리.
나는 근데 여기가, 어?
이 다리 말고. 중간 다리.
중간 다리를 어떻게 재? 야, 중간 다리를 어떻게.
<laughs> 중간 다리.
참고로 얘기할게.
<laughs>
참고로 얘기할게. 너 여기 삼십팔 나왔지?
어.
나 여기 엉덩이 재잖아?
어.
나 오십칠 나와.
아니, 엉덩이 말고 지금 갑자기 말, 말 돌리는데.
그러니까 앞쪽이 많이 돌출이어가지고, 어?
<laughs> 어.
오십칠 나온다고.
아, 그래서.
어, 한번 재볼까?
어.
재미로 한번 재보자. 중간 다리를 어떻게 재? 꺼낼 수도 없는데.
<laughs>
어, 얘 왜 이러냐고.
그러면 오빠 허벅지를 재자, 허벅지. 어, 허벅지.
허벅지 오케이. 내가 운동할 때 내가 허벅지가 한 이십육, 이십칠?
그럼 한번 재보자.
응.
이게 힘 주는 거랑 안 주는 거랑 다른가?
아니, 난 그냥 힘 뺄게. 근데 지금은 진짜 많이 빠졌을 거야.
어, 이십사.
이십사. 어우, 지금 이십사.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 내가 운동할 때 허벅지가 이십칠 인치 막 이랬어.
음.
그때는 진짜 몸이 막 축구할 때는 너무 좋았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 많이 이제 나도 빠졌지.
두꺼운 건지 얇은 건지 모르겠네.
아니, 네 허리야. 그냥 네 허리.
아, 그러네. 내 허리네.
어.
내가 이십오, 육, 오.
그러니까 내 허벅지가 네 허리라고.
아, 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내 허리가 좀 얇은 편인데? <laughs>
근데 잘 봐라. 사람 허벅지가 네 허리면은 그렇지.
그치, 그치. 사람 허리랑은, 어.
그건 좀 비교가 안 되는 거지.
알겠어. 칭찬해줄게. 아이고, 두꺼워. 아, 남자다.
자몽의 쓰리 사이즈 공개했습니다.
공개했으니까 다음 주에 오빠 왁싱 내 소원권 쓰러 가는 걸로.
네. 그것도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자몽이 쓰리 사이즈 많이 보셨죠? 이 사이즈, 이 환상적인 사이즈를, 아니, 이 환상적인 사이즈 중요합니다.
영상 끌게. 왜? 어.
이 사이즈인 이 몸매로 제가 아주 화끈한 매운맛 화보집 팬, 팬, 팬트리 온라인 화보집에서 계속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어, 뭐 하는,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채널에서? 영상 좀 끌게. <laughs> 야, 내 채널에서 네 홍보를 왜 해?
정말 핫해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인스타에서 공개할 수 없는 사진들이에요.
어. 알았으니까 영상 끈다고.
진짜 비방용, 비방용 사진들 많으니까 여러분들 팬트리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인스타로 보세요. 네. 여러분들 자몽이 어, 인스타를 타고 들어가시면 팬트리 화보집이 있습니다. 거기는 자몽이가 인스타에 올리는 것보다 더욱더 핫한 영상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가서 구독을 하셔야 되잖아.
응.
거기도 구독하시고 여러분들 너무나 좋은 영상 사진들 많이 있으니까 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나? 나 이 정도면 잘한 거지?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더욱더 좋은 영상 많이 많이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자, 또 봐요!
바이바이.